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닥터 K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LG에너지솔루션 제가 어제도 한번 체크를 드렸는데 오늘 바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때 당시 뭐라 말씀을 드렸느냐, 지금 40만원 돌파하면은 굉장히 크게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약 36만원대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오면서 38만 7천원 구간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제가 계속해서 지금 구간보다는 더 많이 올라갈 것이고, 지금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면은 40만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슈가 나온 게 LG엔솔 워낙 배터리에 대한 모멘텀이 지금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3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원래 5,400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었는데 6천억이 넘어가 버렸어요. 근데도 어제 안 올라갔는데 그때가 기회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오늘 결국에는 제 예상대로 바로 올라갔죠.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대응 라인을 볼 때 지금 호재가 만들어졌는데 안 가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실적에 대한 모멘텀, 얘가 지금까지 왜 못 가고 있었는지, 그리고 이번에 나타난 이벤트는 어떠한 의미인지, 그러면 지금 조정 구간이 계속 이어질 건지 아니면 시간이 오늘 당장 반응이 안 나타나도 결국에는 반등이 나올 것인지. 어젠 지수도 조금 힘이 빠지는 모습이었죠. 근데 결과적으로 실적을 증명한 2차전지 기업은 LG엔솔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종목은 가고 얘는 안 간다. 그럼 얘는 계속 안 가냐? 그게 아니라 결국에는 얘가 제대로 시세를 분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그거를 수익으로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보고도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는데 위에 있는 번호, 요 번호 말고 오늘은 새로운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번호로는 연락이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새로운 번호 010-6532-2966, 위에 있는 상담번호 바뀌어있죠. 010-6532-2966 해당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이번에도 LG엔솔 타점 잡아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장중의 대응까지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LNF도 잡아드리고 있고요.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2차전지에 대한 대응 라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결국에는 추매 아니면 신규 매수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한 방향성, 각 타점을 원하시는 방향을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보유자의 영역, 신규 진입에 대한 영역, 거기에 대한 관점으로 계속해서 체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차전지에 대한 모멘텀이 궁금하신 분들, 주주분들이나 예비주주분들 모두 다 연락을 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번호 010-6532-2966 해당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혜택들 무료로 100% 무료예요. 여러분들한테 비용 받는 거 없습니다. 100% 무료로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실력 있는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아야 여러분들의 실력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실력 보여드리고 있죠. 아무도 2차전지 얘기 안 할 때 저 혼자 LG에너지솔루션 사라고 말씀드렸고 40만원 돌파할 수 있는 근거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40만원 돌파하죠. 40만원 돌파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view를 가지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런 해당 전문가에 대한 인사이트를 지속적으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안 받으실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영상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문자로 엔솔이라고 한 번씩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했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그러면 차트 한번 보실게요. 지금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일각에서 바라보고 있는 시각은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매수세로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거는 숏 커버링이다. 숏 커버링이 뭐예요? 공매도를 다시 한번 매수로 상환해서 익절을 하고 나가는 거를 숏 커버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청산 터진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게 short squeeze. Short squeeze가 터지는 게 아니라 지금은 숏 커버링으로 야금야금 조금씩 매수로 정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는 시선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공매도는 빌공짜에 매도한다 해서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한다 라는 거를 공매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대차 거래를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기업도 있고 증권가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도 있고 아니면 개인들이 대차를 걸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를 거는 이유는 쉽게 설명을 드리면 내가 빌려주는 기간 동안 이자를 받아요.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려면은 대차 잔고 체결을 한 다음에 이거를 기관들이나 외국인들한테 주식을 빌려줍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대차 거래로 주식을 빌려서 뭐래요? 바로 매도를 때려버립니다. 바로 매도를 때려버린 다음에 얘네들은 이거를 되갚을 때 돈으로 갚는 게 아니라 주식을 사서 갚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G엔솔이 지금 40만원이라 칠게요. 여기서 대차 거래를 해요. 그러면 얘는 40만원의 주식을 빌리자마자 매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기관이랑 외국인은 여기에 대한 현금을 먼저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막 하락을 해요. 그러면 주가가 20만원까지 떨어졌을 때 40만원으로 현금을 챙겼지만 20만원어치에 대한 주식을 사서 되갚아준다라고 하면 나는 20만원에 대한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방식이죠. 기존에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식이랑은 약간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저 위에서 공매도를 친 다음에 62만 9천원에서 공매도를 쳤다 칠게요. 그러면은 지금 주가가 30만원이니까 30만원대 내가 주식을 사가지고 요거를 되갚아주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갚으려고 주식을 사니까 이게 매수로 잡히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공매도가 많이 쌓인 종목이 많은 하락을 했고 바닥이 찍혔을 때 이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 때문에라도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LG엔솔도 마찬가지로 특히나 2차전지 산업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주가는 어느 정도 좀 반등이 강하게 이어질 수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 때문에 기관이랑 외국인이 매수세가 찍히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업황 자체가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얘가 여기까지 하락한 이유가 뭐예요? 매출 꺾이고 영업이익 꺾이고 순이익 꺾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면서 chasm 현상 때문에 주가가 쭉 밀렸죠. 근데 이번에 3분기 영업이익 어닝 서프라이즈를 정말 오랜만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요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업황도 차트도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는 시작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40만원 돌파하면 그게 상징적으로 이제 추세가 돌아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은 시원하게 돌파해 준다라고 하면은 진짜 50만원 이상까지도 갈 수가 있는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이어질 수가 있는 구간이고, 여기서 40만원 돌파하면은 숏 커버링이 더 급해질 겁니다. 계속 이제 여기서 공매 친 다음에 수익을 챙겨야 되고, 이거를 홀딩하는 기간 동안 내내 이자를 계속해서 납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수익을 안전하게 챙기려면 지금 급하게 숏 커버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러니까 업황도 바닥이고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 구간도 들어올 수가 있다라고 기대감이 만들어지는 구간이니까 요 구간을 우리가 잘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2차전지가 대바닥권에서 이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초입 구간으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이거를 활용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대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모멘텀 굉장히 긍정적인 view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타점을 그래서 어떻게 잡느냐. 아직도 안 사셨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우리가 그냥 섣부르게 아무거나 잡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대응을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가 장중에 눌림의 기회가 있을 때, 또는 우리가 분할로 매수를 할 건지 아니면 비중 조절하면서 다른 종목이랑 포트폴리오를 나눠서 매수를 할 건지, 이러한 대응 라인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잡아주면서 리스크는 줄이되 기대 수익률을 높이는 방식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대응을 혼자 사는 게 어려우시겠죠. 그래서 당연히 여기에 대한 대응 100% 제가 직접 여러분들을 대응을 잡아 드릴 거고요. 이미 보여드렸지만 앞으로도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이거를 100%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신청을 안 하시면 손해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LG에너지솔루션, 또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L&F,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엔켐이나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2차전지에 대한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대응 방향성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에 대한 방향성이 궁금하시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배터리 아저씨, 배터리 아저씨도 이제 배터리 얘기 안 해요. 근데 저는 배터리 얘기 계속하면서 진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의지할 게 없어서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엔솔이라고 연락 주신 다음에 도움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